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예, 예, 대. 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괜찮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좋다. 난 못하는 게 없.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움직여 볼까요?
물론이지. 그렇고 말고 한번 해볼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야, 그게 다.
계속.
오늘 딱 걸렸어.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자, 빨리 빨리.
힘 좀 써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드디어 시작이군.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형님 나가신다.
야, 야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안 좋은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가자.
드디어 시작이군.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뭔 일 있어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나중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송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오늘 딱 걸렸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은 자, 다들 들었지?
힘 좀 써볼까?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구송 준비 완료.
보급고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보급고가
한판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붙어볼까, 일송이?
구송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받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조선 대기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탑승 명령. 뭐라고요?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다들 들었지? 명령 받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잘 됐군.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이고, 나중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빨리 빨리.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라자.
알고 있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겠. 자, 빨리 빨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잘 됐군. 실시. 물론이죠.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요. 간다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완료.